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께 긴 말 안 하고 요렇게 좀 시작을 할게요. 제가 얼마나 부르짖었습니까? 제가 어제 일요일 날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면서, 자, 인생을 바꿀 종목 감 안 오나요? 감 없어요, 여러분들? 감 오셔야죠. 감 떨어졌다. 여러분들 포스코퓨처엠, 포스코케미칼이거든요, 이 종목이. 여러분들 이거 안 갖고 있으면 감 떨어진 거지. 자, 이 회사는 50만원까지 팔지 말라고 제가 우리 두식이 가족 종목으로 27만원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종목 아닙니까? 자, 폭등 전조라고요. 13일 전에 말씀드렸어요. 자, 인생을 바꿀 종목 1차 목표가 50만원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인생을 바꿀 종목 2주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IRA 핵심 수혜주다. 여러분들이 요것을 계속 제가 또 간다고 지금 5개월 전부터 요거 제가 계속 말씀드릴 때는 뭐하고 지금 와서 뭐 어떡하려고요? 자, 포스코케미칼 5개월 전에도 그랬어요. 메가톤 수주 온몸으로 즐겨라고. 자, 그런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사면 대박 납니다. 여기에 포스코케미칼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께 요렇게만 해드렸으면 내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말할 이유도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게 끝입니까? 아니에요. 이 포스코케미칼 제가 언제부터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우리 텔레그램 분들한테, 우리 여러분들 제 무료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여기 010-5017-9028로 알파벳 T 남겨주시면 이렇게 무료 추천주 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27만원에 3월 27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포스코케미칼을. 그것이 여기 있는 거예요. 자, 3월 27일 날 27만원 추천드렸는데 아직도 4월 1일 날 추천드렸을 때 27만원이어서 목표가 50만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오늘요, 이 포스코 엠텍부터 제가 계속 다 추천드린 거예요. 이 포스코 대시세를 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포스코 엠텍, 포스코 ICT, 포스코 케미칼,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스틸리온, 이거 두 개는요, 제가 이거는 오늘 상한가 보내버린 거예요. 제가 이것도 20% 이상 수익 났죠. 3만원 넘어버렸으니까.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유튜브로 포스코 홀딩스까지 싹 다 넣어버렸어요. 제2의 에코프로 가족 그룹주의 대시세가 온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퓨처엠 수익 나고, 스틸리온 수익 나고, 인터내셔널 수익 나고, DX 수익, 이건 82% 수익 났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제가 2월 20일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까 추천드린 가격 날짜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포스코 대시세 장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씩 추천드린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 빨리 들어오시라니까요. 언제까지 여러분들 소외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의 목 놓아 울부짖을 때 코스모 신소재 화학 올라갔죠. 여러분들이 코스모 목 놓아 울부짖을 때 지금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난리도 아닙니다. 수익은요 돌아가면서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예전에도 그래요. 이 포스코 퓨처엠이 생각보다 여기서 에코프로비엠 시세 나올 때 여기서 제대로 안 갔어요. 코스모 신소재 시세 나올 때 여기서 제대로 안 갔어요. 에코프로비엠의 시세가 여기서 나왔고, 코스모 신소재 화학 시세가 여기서 나왔고, 이제는 포스코 차례예요. 이제는 포스코 차례가 맞죠. 그렇지만 지금 다른 것은 뭐냐면 코스모들은 해봐야 두 개밖에 없어요. 종목이. 그리고 무거워봐야 코스모 신소재가 3조, 5조 이래요. 에코프로비엠 이거 코스닥이에요. 이것으로 여러분들은 뭘 아셔야 되냐? 코스피 대시세가 온다는 걸 지금 이 코스피 대시세를 처음으로 지금 이끌고 있는 것이 사실은 포스코입니다. 자, 코스피 보세요. 코스닥도 물론 이렇게 나왔지만 이제는 코스피가 올라가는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포스코케미칼 어디까지 갈지 제가 이거 <laughs> 포스코케미칼 여러분들 이거 어디까지 갈지 제가 이제 지난번 교육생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교육했을 때가 아마 지난달이었죠. 3월. 자, 여기에서도 제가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도 그랬어요. 이거 매집 하나도 풀리지 않았다. 이거 대박 날 수 있다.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 50만원 드렸어요. 가고 보자고요. 그때 가서 보자고요. 50만원 가서. 제가 에코프로비엠 15만원에 추천드렸어요. 가족 추천주로. 제 여기 다 보시면 나와요. 자, 보여드릴까요? 맨날 보여드려 뭐합니까? 에코프로 옛날에 정말 뭐 에코프로 이거 언제? 자, 300% 급등 전부터 말씀드렸고요. 자, 이거 언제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 나오지도 않냐? 자, 여기 보세요. 가족 종목 한 달 전. 자, 여러분, 이거 한 달 전이 끝이 아니에요. 자, 여기 보세요. 두 달 전 한 주도 팔지 마세요. 제가 2배 보냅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을 때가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와서는 에코프로가 더 가든 에코프로비엠이 더 가든 저는 알바 아닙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더 가든 코스모 화학이 더 가든 저는 알바 아닙니다. 알바 아니라고요. 하지만 포스코 퓨처엠이 가는 것은 제가 알바입니다. 왜? 내가 설계했는데. 이거 제가 설계했잖아요. 자, 왜 이게 뭐가 다르냐면요. 제가 이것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요, 어려운 얘기를 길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예요. 명확하게 아침 새벽부터 나온 기사예요. 리튬 매장 세계 1위인 이 칠레, 그리고 아르헨티나에는 우리 포스코가 리튬 염호가 있죠. 거기에 이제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민관 합동사업조사단을 파견한다. 자, 조만간 칠레에서 큰 건 하나 터질 겁니다. 아르헨티나뿐 아니라 이제 칠레 리튬까지도 포스코가 직접 해서 리튬 그리고 니켈 이런 것을 직접 조달해가지고 유일하게 이 포스코로 들어가는 이 라인을 만든 것은 자, 유일합니다. 포스코가 유일해요. 자, 보세요. 포스코홀딩스 주가 급등의 비밀 유튜브 보면 답 나온다. 자, 유튜브 개설했어요. 포스코홀딩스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정말 좋은 걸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시시각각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것은 지금 엄청난 개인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2차전지 핵심 광물인 리튬 염호를 확보했더니 전세계 메이저 전기차 포스코를 찾는데요. 이게 IRA의 법에 최대 자원국 중국박 타진 분주한다 요런 게 있잖아요. 자, 우리나라에 있는 이 칠레 리튬 광산까지 확보를 하고 니켈이나 리튬을 실제로 직접 캐서 직접 추출해가지고 그것을 배터리 양극재로 보내서 만들 수 있는 기업은 포스코가 전무후무합니다. 자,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사실은 에코프로나 이 포스코나 똑같이 중국의 어떤 기업에 이런 것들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자, 그런데 이것들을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르면 올해 말, 조금 늦으면 내년 초에서 중순 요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까지 확실하게 이 IRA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중국 기업의 이 맥을 딱 끊어버릴 수 있는 기업이 사실상 포스코 말고 있어요?
사실 안 돼요. LNF도 안 되고요. 사실 안 돼요. 지금 단순히 할 수 있는 게 안 돼요. 왜? 이 채굴 해가지고 정제하고 이런 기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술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그러면 다 기업 만들고 그랬겠죠. 실제로 할 수 있는 기업은 포스코밖에 없다고요. 그런 기술력을 토대로 이 배터리 광물들을 손잡고 배터리 동맹을 한 이런 것들이 이제사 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 지금 뭐 과거에 에코프로비엠이 올랐던 모멘텀이 실적과 이 양극재 생산 capa 증설이었어요. 야, 실적 이렇게 나와? 양극재 이렇게 많이 만들어? 라는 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clears throat> 그것들이 어느 정도 그쪽엔 가격이 반영이 됐어요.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가 나왔던 이슈들 뭐예요? 자, 이 코스모 신소재라는 건 늘 저평가예요, 양극재에서는. 자, 그렇지만 요 봤더니 지금 예전에는 하이니켈도 아니고 그냥 니켈 50% 함량, 60% 함량 정도 만들더니 이제는 뭐 70%, 80%를 만들어갖고 엔솔로 납품을 하는 정도로 기술 개발이 됐어? 야, 이제 증설도에 계약도 나와? 그러면서 올랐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차례가 포스코입니다. 특히나 퓨처엠. 제가 그랬죠. 이거 광양에 세계 최대 공장을 만들고 있어요. 9만 톤, 9만 톤이에요. 원래 같이 양극재를 하고 음극재를 했더라도 포스코케미칼은 2021년도까지만 해도 3만 톤도 채 양극재를 만들지 못했던 기업이에요. 그만큼 양극재 이 capa, 양극재를 수출하는 공시, 양극재를 납품하는 공시는 안 나왔어요. 제대로 나오질 않았어요. 이유가 뭐예요? 제대로 안 만들었으니까. 자, 거기에다가 3만 톤짜리 공장을 추가로 또 지어요. 자, 지금 3만 톤이 문제가 아니라 내년도에는 이 올해 이제 지나가면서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양산하는 단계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그러면 15만 톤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양극재가 3만 톤 정도밖에 지금 수출이 안 나오는 상황에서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의 실적을 만들었지만 과연 이것들이 실제로 이 양극재를 납품하는 정도가 돼서 실적이 나오면 얼마나 늘까요? 자, 5조, 7조가 문제가 아니라 10조가 넘어버리던 이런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자, 제가 볼 땐 24년도 이렇게 지금 잡아놨지만 제 이 감각적으로는 24년도에 10조 이상의 매출 나올 것으로 봐요. 왜? 이거 반영 안 된 거예요. 자, 이거 반영 안 된 겁니다. 15만 톤 추가 생산해가지고 납품하는 것까지 사실 반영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삼성 SDI한테 40조 계약 나오고요. GM 계약 나오고요. LG 엔솔 계약 나오고요. 테슬라 계약 있고요. 자, 이거는 그런데 왜 이 포스코를 그런 기업들이 지금 찾을까요? 그것이 중요해요. 유일하게 정말 IRA 법에서 광물을 중국에서 안 받아 쓰고 전구체도 안 받아 쓰는 유일한 기업이 여기서 탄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정말 여러분들 IRA의 진짜 핵심은 포스코입니다. 다른 기업들은 사실은 양극재 생산, 캐파 증설, 실적 증가 여기까지였다면 포스코는 그런 우려가 없어요. 실제로 니켈, 리튬을 포스코에서 캐서 퓨처엠으로 갖다 놔서 양극재를 만들고요. 양극재뿐만 아니라 음극재도 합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자, 양극재하고 음극재하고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하는데 뭐예요? 나중에는 폐배터리도 합니다. 직접적으로 캐서 만들고 납품하고 폐배터리까지 이거 다 하는 기업 이거밖에 없다니까요. 미국에서 정말 큰 보조금을 받고 미국에 있는 속속들이 기업, 일본의 혼다, 지금 전 세계에서 포스코를 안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들 지금 단순히 포스코 퓨처엠에 들어오는 수급이 개인 개미들의 수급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요, 포스코 퓨처엠은요, 대주주가 정말 이 물량 꽉 들고 있는 종목이에요. 절대 팔지 않아요, 이 친구. 자, 포스코홀딩스 62% 지분요, 안 팔아요. 절대 주가 높아졌다고 팔지도 않는 종목인데 여러분들 왜 파십니까? 대주주가 안 팔고 있어요. 왜? 이거 하늘 꼭대기까지. 자, 제가 솔직하게 정말 여러분들 50만원 한번 기분 좋게 해드리려고 했지만, 자, 이거 실제로 목표가 100만원입니다. 실제로 100만원을 갈 유일한 종목, 에코프로가 갈 것 같을 수도 있고 코스모 신소재가 갈 수도 있고 뭐가 갈지 모르겠죠. 여러분들 뭔 가겠죠. 뭐든 하나는 100만원 찍겠죠. 자, 저는 그 가장 앞선에 이 포스코 퓨처엠이 100만원 찍는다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스코 퓨처엠만이 이 실제로 100만원을 찍는다면 갈 수 있는 기업이에요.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간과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중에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사도 됩니까? 우리나라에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이 에코프로 같은 상승 이상의 상승이 나올 종목이 포스코 퓨처엠이에요. 이름도 바뀌었어요. 포스코 케미칼이 아닙니다. 퓨처엠이에요. 퓨처엠. 자, 원래는 케미칼이 맞죠. 하지만 지금은 퓨처엠인걸.
자, 지금 상승 이틀 동안 나왔죠. 벌써 제 추천이 언젠데? 제 추천이 언제입니까? 포스코케미칼 퓨처엠 추천 언제예요? 자, 여기 있네. 27만원에. 자, 여러분들 벌써 38, 예, 정말 장난하는 게 아닙니다. 27만원에 드렸잖아요. 제가 옛날에 여기다가 에코프로 얼마에 드렸어요? 15만원이라고 적어놨잖아요. 에코프로 15만원. 자, 영상 뒤에 제 채널에 에코프로 눌러가지고 영상 보세요. 제가 이거 15만원, 16만원, 17만원 거기서 에코프로 지금 60만원이죠. 이미 바닥에서 드렸어요. 자, 포스코퓨처엠이 50만원, 60만원, 100만원 갔을 때 아주 광기에 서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스코케미칼 200만원, 300만원 간다 외칠 때 여러분들은 나는 충분히 먹었네 그러셔야 됩니다. 우리 두식이주식 구독자분들은 그러셔야 돼요. 그때까지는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셔야 되고요. 자, 지금 이거 보이지 않아요? 시가총액 30조짜리예요. 30조. 그런 종목이 10%씩 그냥 막 땅땅 때리고 막 올라가고 있어요. 시가총액 30조라니까요. 그런 종목이 장대양봉 땅땅 때린다고요. 이거 뭐예요? 이것도 매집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주식이 폭등하는 것들을 잘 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 폭등장은요. 자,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에서 제가 계속 포스코 이거 보세요. 이거 지난주 금요일이요. 4월 14일 날 또 아침에 들었어요. 제 텔레그램에만 들어와 있었어도 여러분들 이 아침에 딱 매수해가지고 지금까지 수익 보는 거라니까요. 자, 포스코홀딩스 이 종목도 대단하게 갈 것이지만 진짜는 퓨처엠이에요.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도 크게 갈 겁니다. 이거 포스코홀딩스도 여기 있잖아요. 70만원 갈 거예요. 하지만 정말 이거는 제가 두 배 정도 드렸잖아요. 이건 제가 그러면 4배 주는 거예요. 4배. 상승폭 4배 주는 겁니다. 제가 4배에 간다고 하는 말이 거짓말을 제가 이런 걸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 5200분이 보시는 곳에서 저는 거짓말하지 않아요. 자, 이것이 진짜로 100만 원이 갈 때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사실 갈 수 이게 여러분들 그러거든요. 주가가 이렇게 오다가 급등 구간으로 접어들면 이때부터 최소 2배고 어디까지 터질지 몰라요. 한 3배 가버려요. 자, 보세요. 이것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왔던 친구예요. 그것이 이제 급등 단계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75,000원부터요. 자, 4배까지 급등 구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천천히 올라서 4배를 만들었어요.
자, 저는 ten bagger를 여기부터 보는 거예요. 75,000원부터 이 종목이 70만원까지는 ten bagger가 나올 것이다. 목표가 50만원이죠. 그러면 70만원 정도까지 가는데 제가 일단은 50만원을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뚫고 100만원을 가려면 자, 결국 여기서부터 2배냐 3배냐의 문제예요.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 보통 2배 가거든요. 그럼 60만원 정도 가요. 60, 70만원. 근데 거기서 어마무시한 광기가 서릴 겁니다. 포스코 사야 된다. 포스코퓨처엠. 지금 패턴이 그렇게 돌아가요. 이게 급등하기 전에는 저 같은 유튜브가 없다가 급등하고 나면 어마무시한 유튜버들이 달려들어가지고 더 간다 더 간다 100만원 간다 200만원 간다 실제로 300만원 간다 그러다가 정말 이 폭등이 그렇게 해갖고 개미들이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하는 상황이 분명히 나온다고요. 자, 미리 지금부터 매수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저는 한 25만원 27만원에선 못해도 매수했어야 되는 종목이라고 계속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3배든 이 수익을 먹지. 여러분들 지금 38만원에 매수해서 고작 끝까지 가봐야 2배입니다. 저는 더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기를 바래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포스코케미칼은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